안녕하세요. 정인수입니다. 매나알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나알로에는 면역력에 탁월하고요. 염증 제거에 탁월합니다. 면역, 염증하면 우리 알로에 떠오르시죠? 네, 매나알로에가 들어있는데요. 알로에 베라겔 메나폴을 함유한 언제 어디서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매나테크만의 독자적인 강력한 음료입니다. 알로에가 좋은 건 잘 아시죠? 알로에베라의 이름의 베라는 진실이라는 라틴어로부터 예로부터 효능이 뛰어나서 약재로 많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약용 알로에라고도 하는데요. 알로에베라는 비타민 A, C, D, E, 비타민 B12, 지방산, 아미노산, 셀레늄, 칼슘, 알로인, 알로에신 등 약 300여 가지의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몸에 좋은 거였군요. 네, 매나테크 알로에는요. 매나테크만의 프리미엄 알로에인 알로에베라겔인 메나폴이 함유된 음료인데요. 네, 천연 레몬향과 망고향을 함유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드시기도 참 좋습니다. 네, 식물 유래 다당류 성분인 미역 추출물을 함유했고요. 네, 또 심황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인공향이나 인공색소나 당은 넣지 않았습니다. 메날로에는 물과 30대 1의 고농축입니다. 네, 하지만 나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물을 희석하는 정도를 좀 조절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뭔가 치유의 영역에 가야 되는 어떤 환우분들께서는 희석하지 않고 드시는 것 또한 권장드리고요. 네, 드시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알로에는 장에 탁월합니다. 네, 장청, 뇌청이라고 하죠. 네, 장에 좋기 때문에 소화에도 좋지만 뇌가 맑아지고 눈이 맑아지는 것 또한 효과가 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영양소 흡수가 잘 안 되는 분들 계시죠? 네, 영양소 흡수 장애 또한 많이 개선이 되고요. 네, 면역에 좋다 보니까 암환우분들도 몸을 회복하실 때 드시면 너무 탁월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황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심황은 아시겠지만 주독에 탁월합니다. 주독뿐만 아니라 모든 독소 배출에 탁월하기 때문에 몸의 기능을 좀 회복시켜야 되는 분들, 그리고 병원에서 퇴원하시거나 이럴 때 몸을 회복하는 어떤 그런 기간을 가져가신 분들께서는 일반 주스처럼 드실 수 있지만 너무 강력한 면역 주스라는 것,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메날로를 통해서 생활 속에서 건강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